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pain point에서 사업 기회를 찾는 방법을 굉장히 심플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유용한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신사업을 발굴해서 런칭을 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가장 기피해야 될 것, 이런 것들을 먼저 생각을 해보자면 내가 할 줄 알기 때문에 해야 되겠다라는 비즈니스가 가장 위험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술지향주의 사고랑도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슷하게 설명할 수 있는데 굉장히 좋은, 굉장히 퀄리티를 높인 혹은 새로운 형태의 제품을 만들었다고 해서 그 고객이 바로 좋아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근데 이 개발한 사람들은 보통 이게 탁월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올 거야, 소비자들은 살 거야, 우리 서비스를 좋아할 거야 라는 망상에 빠지게 됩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고 그런 일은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신사업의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낮고요. 10번에서 두세 번을 성공시켜도 굉장히 높은 확률이라고 보통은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사업 기회를 찾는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하기 쉬운 방법으로 한번 ideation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목을 붙여보자면 pain point에서 사업 기회를 찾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통 개인의 삶에서도 찾을 수 있어요. 제가 일주일 동안 내가 이렇게 생활했다라는 걸 곰곰이 생각해보면서 내가 어디에서 불만을 느꼈고 어디에서 불만을 느꼈고 어디서 불만을 느꼈고 이런 pain point들을 찾아낸 다음에 그 pain point들을 어떻게 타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는 거죠. 거기서 사업 기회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요. 이건 오늘 점심을 먹다가 생각이 났던 건데, 가정을 우선 해볼게요. 강남에서 삼계탕 집을 하고 있는 점주다, 내가 그 점주다 라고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 놓고 이 사람은 장사를 잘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는 불만은 무엇일까, 페인트는 무엇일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기본 가정은 장사가 잘 되고 있다는 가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품의 품질을 올려야 되겠다, 뭐 이런 가정은 그런 솔루션이 우선적으로 나오진 않겠죠. 그런 pain point가 나오진 않을 겁니다. 가장 첫 번째, 두 번째로 떠오르는 pain point라고 하면 인건비가 첫 번째가 될 거고요. 두 번째가 임차료 부담이 두 번째가 될 겁니다. 인건비는 굉장히 특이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가 지날수록 고정적으로 3에서 5% 혹은 많게는 10%, 15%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매가가 올라간다고 해서 그만큼 따라가지는 못하죠. 보통 사회적으로는 이 상품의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죄악으로 생각하고 인사비, 인건비를 올려서 조정해 주는 것은 좋은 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물가가 무작정 상승하는 것은 굉장히 억누르면서 또 굉장히 상충되게 일하는 사람들의 인건비는 올려, 이런 구조로 세팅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점주 입장에서는 계속돼서 인건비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업 초기에는 어느 정도 감당이 가능한 인건비였을 수 있어요. 근데 뒤로 갈수록 인건비가 점점 더 부담이 되는 거죠. 똑같은 사업 형태로 똑같은 고객이 오는 수준의 운영을 하고 있다면 그 사업은 점차 수익성을 잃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렇고 사회적인 구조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pain point는 인건비 급등인데요. 여기서 바로 솔루션 찾을 거냐? 라고 하면 그렇게 가져가기는 어렵습니다. 한 번 더 이걸 쪼개서 생각하는 겁니다. 인건비가 급등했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고 싶을 것이냐라고 하면, 점주라면 효율을 높이는 방법은 없을까? 똑같은 인건비를 지급하지만 이 사람한테 더 많은 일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효율을 높이는 방법이죠. 두 번째, 효과를 높이는 방법은 없을까? 이 똑같은 사람을 데려왔지만 이 사람이 더 많은 고객을 집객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가 되겠죠. 혹은 효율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똑같은 돈을 쓰고 효율을 높이는 거 말고 방법을 바꿔서 방식을 바꿔서 효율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임차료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임차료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게 임차료가 보통 심플하게 보면 어떻게 책정이 된다, 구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냐면, 이 집객이 잘 되는 곳, 유동인구가 많은 곳은 상대적으로 임차료가 높을 수밖에 없고요. 외진 곳에 있을 때는 임차료가 낮게 됩니다. 장사를 하려면 뭐가 됐든 간에 시도라도 해보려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을 가기 마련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임차료는 굉장히 비싸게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장사를 잘하게 되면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임차료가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 동네 혹은 내 가게에 많은 집객이 되면서 이 주인 보면은 주인은 임차료를 올리고 싶은 니즈가 발생이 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임차료에 대해서는 똑같이 그럼 어떻게 효율을 개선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여기선 효과가 나오진 않겠죠. 이 보면 임차료가 나오는데 매출을 올릴 것이냐, 이거는 너무나 제너럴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 효과를 어떻게 올릴 것인가 라는 계산보다는 어떻게 공간 효율을 높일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을 고민을 하게 됐죠. 여기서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 굉장히 단순무식한 솔루션은 공간에다가 더 많은 수익화 MD를 넣든지 아니면 뭔가를 깔아놓는 것이죠. 공간이 굉장히 협소해지기 마련이긴 하겠지만요.
그러면 이제 pain point를 이 정도까지 찾았다고 하면 다음에 진행하게 될 일은 pain point를 어떻게 해결할까? Ideation 하는 겁니다. 아까 무슨 인건비로 가볼까요? 효율을 올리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이 사람의 효율을 높이는 방법이라고 하면 한 단계 더 들어간다고 하면 이 아르바이트 학생, 뭐 아르바이트 하는 직원, 혹은 주방에서 일하는 직원, 이 효율을 올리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과거에 맥도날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거를 매뉴얼화 시키고 그런 방법이 있었습니다. 혹은 효율을 올리기 위해 이 효율만 생각한다면 프랜차이즈의 도움을 받기도 하죠. 혹은 요새 같은 경우는 컨설턴트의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요거는 효율을 올리기 위한 방법이겠죠. 굉장히 프로세스를 되게 seamless하게 만들어서 일하는 사람들의 효율을 더 높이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더 적은 직원을 사용하게 될 것이고 여기서 인사비를 세이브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효과가 높은 직원을 채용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굉장히 여기선 pain point가 발생이 됩니다. 우리 아르바이트를 채용할 때는 보통 상황이 여러 가지로 바뀌기도 합니다. 어쩔 때는 고용주가 우위에 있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고용에 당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우위에 서 있기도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네요. 이런 업종, 강남에서 일을 하는 업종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직장을 구하는 사람이 우위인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용주는 일을 하는 사람 중에서 굉장히 우수한 사람을, 그러니까 막 많은 사람이 10명이 오는데 한 명을 뽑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포기하게 되고 그냥 그럴 듯한 직원을 뽑게 되는 것이겠죠. 고용주가 가지고 있는 불만, pain point는 이걸 겁니다. 내가 더 검증이 된 효과가 높을 것 같은 직원을 뽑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것인가? 라는 겁니다. 그럼 그런 아이디어에서 pain point에서 해결하는 ideation으로는 기존에 뭐 굉장히 많은 구직 뭐 이런 사이트들 있죠. 거기서 내 과거 일을 했던 아르바이트를 했던 경험에 따라서 나한테 등급이 부여되는 거죠. 그런 서비스를 하게 된다면 일하는 사람들한테 불만이 있겠지만, 직장을 구하는 사람들한테 불만이 있겠지만, 고용주 관점에서는 높은 효과를 올릴 수 있는 직원을 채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pain point를 해결하는 ideation이 될 겁니다. 물론 네 번째 말하겠지만 다른 이슈가 발생하긴 할 겁니다. 여기서 그렇게 될 거고요. 그럼 또 다른 것, 효율을 개선하는 방법은 없을까? 생각해 본다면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보통 아르바이트를 부르면 2시간, 3시간, 보통 식당이라고 하면 점심에 바쁘고요. 홀 서빙 직원 혹은 단순한 직무를 하는 직원이라면 점심시간에 바쁘고요. 저녁 시간 직전과 직후에 바쁘고요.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그럼 4시부터 6시는 무엇을 할 것이냐? 상대적으로 약간 느슨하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면 점주가 가진 니즈는 무엇일까요? 나 이 직원을 점심에 좀 사용했다가 이 직원을 딴 데 가서 다른 일을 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저녁에만 일을 해줬으면 좋겠다. 점심에 직원이랑 3시간 일을 하는 직원이랑 저녁 일을 하는 직원이랑 달랐으면 좋겠다 가 되겠죠.
하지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점주는 그걸 원하지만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걸 원하지 않겠죠. 안정적으로 일을 하길 원하겠죠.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빡세게 10시간을 일할 것이냐, 아니면 3시간 일하고 중간에 좀 느슨하게 있다가 또 뒤에 3시간 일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ideation이 나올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이미 있는 비즈니스예요. 이것도 뭐 알바몬 이런 데서 하고 있지는 않겠지만 이 사람들이 직접 도급, 결국 도급이게 되겠죠. 한번 도급하는 일부의 직원들을 운영하면서 점심시간에는 어디에 투입했다가 뭐 2시, 3시, 4시에는 다른 직종, 다른 알바 투입하게 만들어주는 이렇게 비효율성을 상당 부분 해소하는 그런 ideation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네 번째 말을 하겠지만 사회적인 그런 문제점은 분명히 발생이 될 겁니다. 두 번째로 임차료에 관련돼서 해결할 수 있는 ideation은 뭐가 있을까요? 아까 말한 것처럼 가장 쉬운 방법은 이겁니다. 공간당 효과, 공간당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처음에 사업을 할 때는 굉장히 테이블을 4개 놓고 사업을 했었지만 테이블을 더 6개, 7개 놓게 되고 조금이라도 빈틈 있는 데다가 뭐 자판기 커피라도 갖다 놓고 혹은 집에 가서 드시라고 뭐 이런 MD를 갖다 놓고 이렇게 진행하는 방법이 되겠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혹은 지금 강남권이나 삼성권, 특히 임차료가 비싼 지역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비즈니스인데 요게 보면 공간의 생산성을 올리기 위한 방법입니다. 공간을 탈바꿈하는 거죠. 그래서 호프집들, 대형 호프집들, 보통 호프집들은 굉장히 크게 운영할 수밖에 없는데 이 호프집은 저녁 시간에만 장사를 하고 아침, 점심에는 굉장히 놀리게 되겠죠. 이런 비효율성을 해소하기 위해서 점심에는 다른 사업자한테 재임차를 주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본다고 하면 지금 되고 있는 실제로 사업화되어 있는 것들은 점심시간에는 굉장히 케이터링 하는 업체들이 들어와서 이 한식 뷔페 이런 것들을 운영하게 됩니다. 보통 와서 막 뷔페식으로 한 반찬 한 2, 30개 쭉 깔아놓고 바짝 일을 해서 점심 손님을 받고 정리를 하고 나가게 되면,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나가게 되면 호프집은 저녁 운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공간은 점심에는 밥 가게로 운영이 되다가 저녁에는 호프집으로 운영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기초 아이디어고요. 근데 한 번 더 한번 머리를 굴려본다고 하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점심 장사를 하고 저녁 장사를 하는 가게인데 호프집이 아니다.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해소를 할 수 있을 것이냐, 어떻게 다른 용도로 대체할 수 있을 것이냐를 본다고 하면, 그러면 한 2시부터 6시까지 남은 4시간이 되겠죠. 혹은 아침 9시부터 11시, 12시까지 남는 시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여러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을 텐데 가장 크게 접근하는 방법은 이게 될 것 같아요. 이 스팟으로 시간이 몰리는 비즈니스가 아니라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나 장사 중에 하루 일정하게 고객이 방문하는 비즈니스가 뭐가 있을 것인가를 따져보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스터디 카페가 될 수도 있겠고요. 카페도 상대적으로 점심에 몰리긴 하지만 평상시에도 약간 고객이 몰리는 그런 비즈니스가 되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학원? 학원도 시간을 약간 더 조율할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서 드는 생각은 아니 식당에서 어떻게 공부를 하고 커피를 마시고 이렇게 할 것이냐 라는 불만이 나오겠죠. 그것을 해결하는 게 사업입니다. 그걸 어떻게 해결해 줄 것인가 사업이고요. 보면 그걸 어떻게 잽싸게 다른 뭐 스터디 카페나 커피숍이나 아니면 무슨 부동산이나 이런 거 탈바꿈했다가 다시 원복을 시키느냐, 이걸 해결하는 게 비즈니스입니다. 그렇게 돼서 그러면은 내가 이런 어디 업체랑 협업해서 이런 기구를 만들고, 보면 조명도 스터디 카페로 만들 때는 조명을 떨어뜨리고, 그 보통 스터디 카페를 운영할 때는 칸막이를 많이 쳐놓고, 그리고 냄새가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뭐 방향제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나는 자동 방향제를 갖다 놓고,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되겠죠. 물론 여기서 수익과 비용을 고려해야 되겠지만요. 네, 이제 네 번째 단계입니다. 가장 흔히 하는 수익 비용 분석입니다. 이 아이디어를 내가 실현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과연 얼마일 것이고, 내가 여기서 거둬들이게 되는 수익이 얼마일 것이냐, 이걸 분석해 보는 게 거의 마지막 단계 수익 비용 분석일 것입니다. 여기서 따져보게 되고, 내가 비용 대비 수익을 충분히 뽑을 수 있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비즈니스가 가능한 사업 모델이 되는 거일 거고요. 보면 비용이 과한 거에 비해서 많이 수익이 나지는 않을 것 같아 라고 한다면 더 개선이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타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아이디어 중에 뭐 점심시간에 두세 시간 일하고 다른 데 배치했다가 다른 업무에 배치했다가 다시 데려와서 그 업무에 다시 두세 시간 식당에서 일을 해주고, 이런 비즈니스 좋죠. 근데 이런 비즈니스를 하게 될 때는 사회적인 충돌 혹은 제도적 충돌 이런 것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은 고용주한테는 유리하지만 이 사회적으로 볼 때는 분명히 문제 소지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은 근무하는 시간 동안 굉장히 타이트하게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직장이 될 것이고, 이건 굉장히 나쁜 직업이다, 나쁜 직장이다 라는 프레임이 씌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과연 해소가 될 것인가, 이런 제약 혹은 사회적 분위기를 해소할 수 있을 것인가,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도 같이 고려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면 보통 이런 것들을 진행할 때는 보통 메이저 업체들이 강하게 반대를 할 수도 있겠죠. 이런 방식으로 지금 하나의 예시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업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다는 예시를 든 겁니다.
저는 뭐 그중에 일부는 잘 개발한다면, 탁월한 아이디어가 있다면 충분히 사업화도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pain point에서 사업 기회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해봤습니다. 한 번쯤 논의를 해보면, 생각을 해보면, 친구들이랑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해보면 굉장한 아이디어가 튀어나올 수가 있으니 한 번쯤 고민해 보시길 추천드리는 바입니다.